솔트룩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교수입니다. 자, 현재 솔트룩스가 한번 확인을 해보게 되면 오늘이에요. 오늘 48,250원 살짝 반등 나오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자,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매수 타점을 언제 잡아야 되는 건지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자, 제가 대응을 왜 매수 타점을 이야기를 하느냐. 최고점이 58,900원을 찍은 다음에 조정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타점을 잡아야 됩니다. 자, 저 장교수가 운영하는 계좌 복구 수익전환방 들어오셔서 돋보기 누르시고 솔트룩스 딱 치시면 최고점 찍었을 때가 언제였죠? 6월 9일 월요일이었어요. 그쵸? 6월 9일 월요일 날 제가 정확하게 6월 9일 보여드릴게요. 자, 월요일 날 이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바로 짚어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여기 분봉으로 제가 잠깐 볼게요. 분봉으로 보게 되면 자, 3분봉으로 놓고 볼까요? 6월 9일 날 바로 이날이었죠. 이날 시간대가 오전 프리마켓 때부터 조짐이 와졌다라는 거죠. 사인을 일단 우리한테 해줬어요. 예, 차트가. <laughs> 네, 그렇죠. 그리고 최고점이 58,900원을 찍었지만 살짝 눌러줬던 이 시간대가 있습니다. 이게 9시 45분 시간대거든요. 자, 제가 이 시간대를 잠깐 놓고 보게 되면 자, 9시 예, 쭉 브리핑 해드리고 9시 45분 정도였으니까 이때였네요. 30분 쟀을 때 이때부터 시작을 해서 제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는 매도 타점을 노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 제가 이 솔트룩스뿐만 아니라 우리 메인 종목들을 째려보고 있기 때문에 날카로운 시선으로 언제 매도하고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물론 이 기업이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충분한 힘이 있으면 더 가지고 있어도 됩니다. 그러나 정책주의 특이점이기 때문에 일단 내 주머니에 돈을 챙겨놔야 된다는 거죠. 그 타점이 발생이 됐을 때 이렇게 정확하게 매도를 일단은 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 물론 믿고 쭉 가져가도 되겠지만 아무래도 최고점을 찍었을 때는 어느 정도 매도를 한 다음에 들어가야 된다. 9시 29분. 이때가 9시 29분이니까 9시 30분 정도 이때였어요. 그쵸? 계속 여기서부터 올라가고 있었죠. 다 못해도 한 5,000원 이상은 튀어 올라갈 것 같은 거예요. 그렇지만 자, 여기서 5,000원, 53,000원에서 5,000원 이상이면 58,000원이죠. 네, 그렇지만 안전이 최우선이다 라고 해서 57,000원 찍으면 안전 구간의 매도 후 추가 진입 잡고선 대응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어떤 지점이냐 라고 봤을 때 추가적으로 진입을 해도 되는 지점인데요. 중요한 거는 조금 더 눌러줘야 된다. 근데 여기 강력하게 저항선이 있다라는 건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지금 55,000원을 돌파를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쵸? 그리고 나서 5만원대를 여기에서부터 이제 떨어지고 있는 거죠. 하방으로 떨어지고 있는 지금 추세가 바뀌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보세요. 자, 거래량이 깔려 있다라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솔트룩스가 지금 집중되어 있는 그런 기업이에요. 예, 정책주로서.
집중되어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집중도를 좀 빼내야 된다. 그래서 관심도는 무조건 거래량이라고 했습니다. 주가가 아무리 많이 튀어 올라가도 관심도가 많이 떨어지면 그만큼 많이 올라가지는 못, 거래가 깔려 있어요. 이거는 이제 조작이라든지 뭐 이런 게 나올 수가 있겠죠. 세력들이 물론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거래량과 이런 주가에 대해서 움직임에 대해서 비례를 할 경우에는 상관이 없다. 그렇지만 이렇게 많이 떨어지고 있는 가운데 거래량이 없다라고 하면 question. 자, 머릿속에서 이제 생각을 해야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지수가 반등하니까 핑계가 생겼죠. 핑계. 자, 세력들은 명분이 있어야 돼요. 그냥 마구잡이로 그냥 갖다 집어넣고 갖다 빼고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자, 지수가 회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반등할 수 있다. 그러나 여기에서 확인을 해보면 거래량은 말도 못하게 깔려 있습니다. 물론 이때보다는 거래량이 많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이거는 신호예요. 신호. 신호. 다시 한 번 더 반등해서 올라갈 수 있는 11선과 5일선이 크로스되는 바로 이 시점에서 반등해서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단 하루 만에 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이번 주 안으로 이렇게 크로스, 데드 크로스, 짧은 데드 크로스가 나와질 때 타점 공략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바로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8175-1473 번호로 솔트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정확한 타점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게끔 저 장 교수가 운영하는 계좌복구 수익 전환방에 입장 도와드릴 거예요. 네, 무엇보다 중요한 게 날카로운 시선으로 그 구간이 제일 하점이다라고 생각을 할 때는 한 템포 쉬었다가 내가 생각하는 게 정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추가적으로 우리가 왜 또 다시 한 번 더 매수 타점을 잡니비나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겠습니까? 올라가니까 55,000원 이상 충분히 돌파해서 찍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솔트룩스가 대표 기업이 된다라고 쳐요. 그러면은 58,900원이 최고점으로 끝나겠습니까? 10만원 그 이상도 충분히 꺾어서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충분히 있다라는 거죠. 물론 그 사이에는 조정이 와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타점이 중요하다. 자, 여러분들 산업 간 경계를 허무는 AI 확장력이 어마무시합니다. 최근에 이 AI 소프트웨어 산업은 단순하게 기술 범위를 넘어서서 산업 전반의 패러다임을 뒤흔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전통적으로는 그 IT나 뭐 데이터 산업의 영역으로 인식되는 AI가 이제는 금융, 헬스케어, 제조, 물류, 교육, 뭐 공공 서비스까지 이 산업의 모든 게 다 경계를 무너뜨리고 전방위로 확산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흐름 속에서 이 AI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가치가 상상 이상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내재화되어 있는 M&A를 통해서 성장 그 전략을 본격화하고 되고 있고요. 특히나 이 AI의 중심이 되어 있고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 국산 국산 챗봇. 여러분들 궁금한 게 있으면 요즘에는 로또 번호도 챗 GTP한테 물어본대요. <laughs> 그거를 잘 조화를 해가지고 이렇게 뽑잖아요. 번호를 뽑잖아요. 그럼 꽝이 잘 안 나온대요. 꽝이. <laughs> 네, 1등은 뭐 잘 모르겠지만 당첨될 확률도 물론 있겠죠. 그렇지만 여기에서 이 꽝이 아니라 5,000원도 많이 당첨되고 뭐 5만 원 뭐 해서 4등, 5등, 5등, 뭐 어쨌든 제가 로또는 안 해가지고 잘 모르겠지만 <laughs> 그런 식으로 해서 2만 원, 3만 원 뭐 이런 식으로도 5만 원 많이 당첨된다라고 하더라고요. 3등, 2등은 모르겠습니다. 5등, 4등 많이 당첨된대요. 그만큼 챗 GTP를 많이 활용을 하고 있다랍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무료로 챗 GTP 같은 Made in Korea KGTP를 만들고 있잖아요. 2019년도부터 진행을 해왔던 거예요. 근데 그게 지금 부각되어 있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굉장히 집중해가지고 관심도를 높이고 있고 AI 산업화를 굉장히 발전을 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나의 뭐를 해야 된다? 그걸 해야 되기 때문인 거죠. 여러분들 아시죠? 네, 바로 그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중에서 좀 더 부각되는 부분에서는 정책은요, 흐름을 잘 타야 돼요. 네, 특히나 이 솔트룩스는 재료가 확실하죠? 네, 확실히 살아있습니다. 자, 코난이 될지 솔트룩스가 될지 누가 누가 될지 상관이 없다. 나는 내 주머니에 돈만 챙겨 넣으면 된다. 기대를 많이 받고 있는 그런 기업인 만큼 타점을 타겟팅을 아주 잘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기에다가 바로 남겨놨어요. 네, 매도 사인 이후에 그 다음에 또 남겨놨습니다. 여기 솔트룩스라고 검색을 하면 무수하게 많은 이야기들이 나와 있잖아요. 그 전에도 제가 매도 사인 드렸죠. 4월 15일 날. 그 전에 또 매수 사인 드렸습니다. 그쵸? 이때 22,000원 이때 잡고선 또 한 번 더 팔고 또 잡고선 또 한 번 더 팔고 여러분들 이렇게 사고 팔고를 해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내가 짧게 단타를 칠 때는 여기 장 교수가 운영하는 계좌복구 수익전환 방에서는 타점 공략하고 정보 받아 가시고요. 자, 그 이외에 시초가 공략주 방에서는요, 데이 트레이딩으로 인해서 오늘 샀다가 오늘 팝니다. 여러분, 짧은 시간에 단타는 이렇게 치는 거고 여기에서는 이런 종목으로는 단타를 치는 건 아니에요. 물론 솔트룩스로도 단타를 칠 수는 있죠. 자, 그렇지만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왜냐? 더 큰 돈을 벌 수가 있는 가능성이 있는 재료가 확실한 그런 기업과 단타를 치는 그런 기업들을 종목 군들별로 종목별로 나눠가지고 야금야금 맛있게 먹을 수 있으면 나는 리스크가 최소한으로 줄여서 편안하게 주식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편안한 주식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188 18이 아니죠. 8175-14732 번호로 솔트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이 솔트루에 대한 완벽한 타점 공략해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릴 거면서 추가적으로 시초가 방에 입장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매일매일 약수익이에요. 큰 수익은 아니에요. 약수익으로 매일매일 이 시초가 방에서 나는 조금씩 조금씩 벌 수, 이거 제가 왜 해드리냐면 심리예요. 심리.
네, 심리로 인해서 불안감이 커지면 손실률도 더 커지고요. 내가 100만 원 벌 수 있는데 5만 원밖에 못 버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불안하니까. 쫄려가지고. 여러분들 쫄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타점만 정확하게 잡으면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단 여기에서 이 시초가 공략주 방에서는 오늘도 한국정보인증, 플리토, 그리고 GNC 에너지 해서 10%, 10% 그리고 몇 프로, 8%, 총 28% 수익을 안겨드렸죠. 여기에서 왜 이렇게 한 가지 종목으로 해서 좀 크게 먹지 왜 나눠가지고 분산 투자하느냐라고 하면 리스크 최소한을 위해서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에서 내 시드머니 대비해서 비중 아닙니다. 1,000만 원 기준의 비중이에요. 이 방에 들어온 사람들 전부 다 합쳐가지고 딱 15억까지만 받을 거예요. 네, 15억이 초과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규칙을 정해진 이 1,000만 원 이하로만 하시라고 했는데 그 이상을 하거나 혹은 9시 땡 해가지고 매매를 하라고 했는데 매수를 하라고 했는데 10시 막 이렇게 해서 저한테 원망을 하시는 분들, 이 방의 분위기를 흐리시는 분들, 네, 그런 분들은 퇴출할 수밖에 없으니까 지금은 15억이 조금 안 돼요, 여러분. 그래서 빈자리가 있기 때문에 딱 1,000만 원 이하로만 하고 규칙 딱 세 가지, 욕심내지 말아라. 그리고 9시에만 매수를 한다. 정확한 타점에 매도를 한다. 딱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1,000만 원 이하로만 하셔라. 100만 원, 50만 원, 만원 상관없습니다. 1,000만 원만 넘어가지 않으면 안전구간 15억 구간에서 제가 이 비중 나누어서 이 거래대금 거래량에 대해서 문제가 생기면 우리의 수익에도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거 잘 아시죠? 제가 이거 왜 해드린다고요? 심리 안정을 위해서. 그래서 공포 심리와 탐욕 심리에서 벗어나서 안전하게 우리는 투자자입니다. 예, 재테크를 제대로 할 수 있게끔 공략해서 큰 돈 벌고 안정적으로 제 13월에 월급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1년에 한 번이 아니에요. 그렇다고 치더라도. <laughs> 네, 제2의 월급뿐만 아니라 용돈 두둑하게 그리고 종잣돈 단단하게 만들어서 필요할 때 흥청망청 쓰시면 되는 거예요. 네, 딱 정확하게 돈은 잘 쓰셔야 되는 거 아시죠? 자, 대신에 쓸 데가 없다. 그럼 시드머니 모아서 여기에다가 넣으시면 됩니다. 제가 6월달 그 월요일까지만 받는다고 약속드렸던 거 종목 나눠드리고 이번엔 종잣돈 프로젝트 여러분들께 안내가 나가고 있어요. 이번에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무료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나도 종잣돈 한번 만들어보고 싶다. 이 종잣돈으로 더 큰 돈 한번 더 벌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구독자분들에 대해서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8175-1473번호로 솔트, 종자 뭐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입장 도와드리도록 할 거예요. 솔트룩스 매수 타점 정확히 잡아야겠죠. 혹시라도 여러분들 솔트룩스 매도를 못하시고 아직도 갖고 있으신 분들 위해서 제가 요거 좀 마련을 해놨습니다.
만약에 이 솔트룩스가 아니라 다른 종목도 만약에 고민되는 거 있잖아요. 고민부터 먼저 해결을 해야 돼요. 그죠? 그래서 완벽하게 고민을 해결한 다음에 나의 계좌를 안정적으로 복구를 하고 혹은 수익 중이라고 하면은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게끔 제일 큰 고민부터 해결을 해드릴게요. 제목 아래 더보기 터치 한번, 첫 번째 링크 터치 한번, 그럼 이 설문조사가 나옵니다. 작성 딱 해주시고 맨 아래 보유 상담 시, 보유 종목 상담 시 종목명, 평단가, 비중이 많으면 많을수록 제가 좀 속상하더라고요. <laughs> 네, 어떻게 분산 투자해야 되는지 이거 브리핑 완벽하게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참고해서 안전수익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링크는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8175-1473이 번호가 자동으로 세팅돼요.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되고, 세 번째가 이 장교수가 운영하는 계좌복구 수익전환방 입장 링크입니다. 구독자 인증하신 분들은 입장 승인 도와드릴 테니까 이 링크 3개 활용하셔가지고 큰 돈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